와우!
검단 모아부동산입니다. 지금 현장은 검단신도시 3단계 제일 풍경채 1차는 입주가 24년 11월 예정에 있고요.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는 25년 1월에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한번 저와 같이 현장을 둘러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신검단 중앙역 지하철 공사 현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뜨겁네요. 자, 2단계, 지금 현재 3단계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아파트가 엄청나죠? 지금 오른쪽 제일 풍경채 모습입니다. 펜스가 다 거두어 지었고요. 보이면 아파트의 1층 단지 상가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1층 상가 현재 모습입니다. 아파트의 현재 모습이고, 문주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네요. 웅장합니다. 자, 왼쪽에 힐스테이트도 한번 볼까요? 힐스테이트는 2025년 1월에 입주 예정에 있어요. 아직은 도색은 아직 안 되어 있고 여기도 머지않아 도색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오른쪽에 우미린 있습니다. 우미린 있는데요. 우미린 같은 경우는 25년 9월 예정에 있습니다. 이 세 개의 단지를 합해서 제우스라고 하는데요. 검단신도시 3단계 중 메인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복잡하군요. 오, 무섭습니다. 화물차도 많이 다니고요. 길이 위험해요. 한참 공사 현장이라 굉장히 분주합니다. 백이역 가장 중심 갈매기 상권인데요. 지금 이 주변으로 아파트가 만세대 가까이 있어요. 그렇지만 상업시설이 좀 부족한 편이에요. 그렇다면 뭐 병원, 학원 모든 것이 필요한데요. 여기가 굉장히 입지가 좋습니다. 아파트에 둘러 있어서 이곳이 항아리 상권입니다. 멀리 가지 않고 가까운 데서 해결할 수 있는 곳이죠. 제이스 메디컬 센터나 현해타워 상가를 현재 분양하고 있는데요. 분양에 관심 있으신 분, 상가, 임대, 매매에 관심 있으신 분은 저희 모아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백이역 신검단 중앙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제일풍경채 아파트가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가 보입니다.
지금 다 공사 현장이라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도 제일풍경채 1차가 올해 11월에 입주 예정에 있는데요. 입주를 시작하면 굉장히 단정한 곳으로 변해 있을 겁니다. 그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차도 굉장히 많이 다니죠? 여기 아쉬운 거는 도로가 좁다는 건데요. 왕복 4차선으로 되겠습니다. 자, 제일풍경채 1차를 보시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지나가고 저 빨간 신호등이 백이역이에요. 신검단 중앙역입니다. 바로 요 앞에 차가 서 있죠? 신검단 중앙역. 정말 가까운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여러분의 입주를 축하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이 계시다면 저희 모아부동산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이로써 백이역 3단계 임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